23이요.
25살이요.
승무원 준비하고 있는 헤어 디자이너.
작가요.
빼고 이 카페는 비어 보였어 no. 난 커피
요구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학업에 대한 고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미래를 살아가야 될지.
Oh, I've been watching you. It's been
하고 싶은 일 포기하지 않고
꺾이지 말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살자.
걱정하지 마라. 난 알고 싶은 남자. I just wanna know your name. 오케이, 차근차근 가자. 우리 남들과 좀 달라. I just wanna know your name. 난 너 하나만 보고 있어. You know what it is. 내 진심을 보여줄게. Oh, yeah. So beautiful. 기회만 줘. 사귀자고 하지 않았어. I just wanna know your name. Oh girl, 날 자세히 바라봐. 사실 나도 좀 잘 나가. 네가 나를 알지도 몰라. They call me Jay Park, but it doesn't matter, you're who I want. Baby, I've been watching you. It's been about an hour, girl.
여자는 코피에 앉아있어요.
1분 38분 퇴장 김수원.
특별한 Take HD 이벤트죠. 당첨된 팬한테 이제 노래 불러주는 거죠.
HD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들의 고루 김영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네, 선물을 좀 드릴게요. 예. 좀 더 크게. 잠깐만 가서 박수 치고 선물 드릴게요. 네.
안녕, 나의 하나뿐인 동생 이은지. 춤, 노래, 연기 이 중에 하나라도 잘하기 힘든데. 그런데 은지야, 요새 오디션이 생각대로 잘 안 풀려서 힘들지? 그래, 힘들 거야. 사랑한다 이은지, 기운내라 이은지, 미래의 록시.
저 박재범이 여러분들의 꿈과 열정을 위해 찾아갑니다. 은지야, this is for you. Check it out. 아. 들어와서 널 딱 본 순간부터 너 빼고 이 카페는 비어보였어. No. 난 커피 한 잔 마시러 온 건데 시선이 자꾸만 내게로 향해 girl. Oh, I've been watching you It's been about an hour, girl. 난 너 하나만 보고 있어. You know what it is. 내 진심을 보여줄게. Oh, yeah. So beautiful. 기회는 좋은 I just wanna know your name. Just wanna get to know you. 절대 성급하게 굴지 않아.
꼭 멋진 뮤지컬 배우 되세요. 나중에 또 만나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응도 너무 좋았고 surprise로 아무도 몰래 이제 오고 뭔가 긴장도 되고 새로운 이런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너무 감동이었고 정말 갑자기 나타나셔서 꽃도 주시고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재밌었어요. 젊은 20대 분들이 한 번쯤 보시면 많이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 20대로서 그 사연이 너무 공감이 갔고
언니가 동생 위해서 그런 사연 쓴 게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여러분의 젊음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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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wanna know your name.